자, 카카오 헬스케어 재료 소멸된 거냐고 이제 뭐 아예 끝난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가지고 자, 영상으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시황 분석 1분 정리 알아듣기 쉽도록 깔끔하게 해드릴 거고, 휴먼스케이프 차트 기술적 분석, 여러분들 앞으로 뭐 얼마에 사서 어디서 팔고 나가셔야 되는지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이 뭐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매매 전략은 어떻게 짜셔야 될지 제가 한 분 한 분 도움 받아 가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뭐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이런 식으로 질문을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매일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선별을 해서 아침마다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죠. 당일 매수 매도 원칙이라서 여러분들 뭐 단타 종목 추천받고 물리는 일이 태반이잖아. 그죠? 단타에서 장기 투자되는 건 뭐 한순간입니다. 오전에 드렸던 종목 늦어도 여러분들이 점심 밥숟갈 뜨기 전까지 뭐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다 지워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당일 매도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하면 다 끝납니다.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매일 단타 수익 챙겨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시장 분석 이제 뭐 1분 정리 쉽고 간단하게 해드릴 테니까 집중을 좀 해주세요. 다음 주까지 시장 흐름을 거의 몇 팩을 켜드리는 수준이니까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애초에 3월 초부터 코인 시장이 강하게 반등 나와줄 수 있었던 이유가 이게 은행 위기 때문이잖아. 그죠? 은행의 신용과 유동성이 위축되고 실질적인 뱅크런까지 발생이 되면서 비트코인이랑 금값이 올라갔던 거고, 중간중간에 이제 미정부나 JP모건 같이 국가나 기관에서 이런 은행 위기를 수습을 해줄 때마다 비트코인은 폭락을 해줬습니다. 어제 FOMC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명서 발표까지만 해도 금리 인상을 강력하게 예고하는 문구들까지 다 생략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미증시는 분위기 좋았어요. 비트코인은 뭐 초상집이었고. 근데 파월 의장이 마이크 잡고 나서 연내 금리 인하 가능성을 아예 없다고 일축을 시켰습니다. 이어서 현재 가장 주목하는 불안 요인으로는 물가나 임금이 아닌 은행 혼란에 따른 신용경색 가능성이라 밝혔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파월 의장의 인터뷰는 이제 비트코인이 당분간 떡상할 수밖에 없는 모든 요소들을 집약적으로 때려 넣은 거예요. 금리 인하 당분간 없다. 고금리가 유지가 돼야 은행 신용도가 떨어질 거고 사람들 경기가 어려워지고 디폴트가 좀 더 심각해지겠죠. 은행 유동성 경색이 일어날 확률이 점점 더 높아지는 겁니다. 거기다가 지금 가장 불안한 요소가 은행 혼란에 따른 신용 경색 가능성이라고 본인 입으로 그냥 은행 위기 요 키워드를 툭 하고 시장에 던져준 거니까 비트코인 상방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원인 제공을 한 거죠, 파월 의장이. 근데 파월 의장 말을 자세히 보면요, 어찌됐건 앞으로 나오는 이 물가, 경제지표 요런 거 나오는 거 보고 또 결정이 바뀔 수 있다. 그리고 성명서에는 더 이상 금리 인상을 예고하는 문구 자체들이 생략이 되거나 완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CPI랑 PPI 요거 조심하라는 거예요. 물가 지표가 괜찮게 나오는 순간부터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커지면서 이 비트코인 떡락 가능한 그런 이제 구간이 또 생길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기름값이 폭락 중이에요. 차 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최근 들어서 지난주부터인가 지난주 금요일부터인가 기름값이 갑자기 1600원대 초반까지 뭐 이제 휘발유 값이 그렇게 내려가서 개꿀 이러고 다시 다니시는 분들 많으실 거야. 일단 다음 주까지 나오는 이 코인 시장 상승 즐기시면 되고, 지금부터 단기 단타라고 시장이 판 깔아줄 때 하셔야 돼요. 언제까지? 다음 주 CPI, PPI 발표 전까지. 진짜 이렇게 정확하게 맥점 짚어서 설명해 드리는 코인 채널이 없을 겁니다. 죄다 뉴스 쪼가리 가져와서 이미 결과 나온 거, 어제 FOMC 어떻게 됐고 파월 의장이 뭐라 그랬고 앵무새처럼 읽어주고 있는 게 답니다. 그게 이제 휴먼스케이프 차트 보면서 바닥 정확히 어떻게 얼마에 잡힐지 기술적 분석 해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을 해주세요. 그 전에 자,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운용하고 있는 여기 구독자 소통방 입장 가능하시고, 여기 들어오시면요 코인 매수부터 매도까지 매매 타점 있죠. 그리고 새롭게 올라오는 코인 소식들까지, 특히나 신규 상장되는 이 코인 정보들 최근에 많이 드렸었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정보 공유까지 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얻어가실 수 있는 알짜배기 정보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단기 단타 트레이딩도 이런 식으로 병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 옆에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5월 3일 수요일이죠. 어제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제가 문자로 드리는 종목 외에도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까지 무료 소통방에 신호 이런 식으로 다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도하셔야 될 때 당연히 매도 사인까지 다 드리고 있고, 지금 어떤 종목 얼마에 진입을 했는지 매수가, 목표가, 뭐 이제 이걸 왜 샀는지까지 다 브리핑을 이런 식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용돈벌이 해가실 수 있을 정도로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코인 정보, 매매 타점, 시황 분석, 이모저모 뭐 여러분들 얻어가실 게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저는 다른 거 큰 거 바라는 거 없어. 실버 버튼, 제 채널 성장시킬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고 도움을 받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개는 꼭 좀 눌러주시라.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작년 초에는 아예 휴먼스케이프가 카카오 헬스케어로 이제 사명 변경을 추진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휴먼스케이프 지분을 다수 보유하고 있던 이 케어랩스라는 주식이 떡상을 해줬습니다. 작년 1분기 내내 요거 하나로 우려먹다가 결국은 어떻게 됐나요? 작년 1분기를 끝으로 카카오 인수설 및 사명 변경은 옵션에 없다, 사실 무근이다 라는 뉴스를 끝으로 더 이상 이야기가 나오지 않고 있죠. 자, 근데 보세요. 케어랩스라는 주식이요, 작년에는 카카오랑 휴먼스케이프 재료 우려 먹으면서 주가를 띄웠다가 원래는 비대면 진료 테마로 다시 주가를 크게 띄워줬습니다. 카카오 주식시장, 이게 카카오 보시면요, 주식시장 부서지면서 1년 내내 머리통 박고 있잖아. 그냥 머리 박고 있어요. 결국 카카오가 바닥 잡힐 때까지 모든 재료들, 앞으로 나올 재료들 보류가 되는 거예요. 시장이 그래. 원래 시장 흐름 따라서 재료를 꺼내 쓰는 시기만 잘 골라내시면은 카카오가 바닥 찍고 올라와 줄 때 다시 헬스케어 관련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카카오가 휴먼스케이프 지분을 26.2%나 가지고 있고 사실상 지분 과반을 확보한 상태라서 경영권 인수도 사실상 지금 바로 쌉 가능이에요. 요런 상태에서 마침 증시가 박살나기 시작한 작년 1분기부터는요, 귀신같이 인수설 부인을 해가면서 원래까지 조용하게 이끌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곧 카카오가 바닥을 찍는다고. 여러분들 증시가 바닥 찍고 올라가기 시작하면요, 묻혔던 재료들 다시 꺼내들고 뉴스 퍼다 나를 겁니다. 주식시장이 원래 그런 판이야. 더러워요. 그리고 뭐 코인 시장은 더 더럽고. 그래서 재료 섹터 매매는 시즌이 되면 다시 나오게 돼 있어. 그 시즌이 바로 원래 5월달, 6월달입니다. 5월, 6월이 아주 골든타임이라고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 그래서 휴먼스케이프 차트를 보시면요, 3월달까지 FTX발 과대낙폭을 여기서 다 채워주면서 제가 1차 목표가 어디 짚어드렸죠? 184원에서 188원 정확하게 맥점을 짚어드렸단 말이야. 그리고 3월 조정장 이후에 눌림목을 보시면요, 추세 하단을 이런 식으로 높여주면서 3월 30일자로 이전 파동 전고점까지 명확하게 돌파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날 나왔던 요 윗꼬리 캔들 있죠. 이 윗꼬리를 4월 5일날 장대 양봉 하나로 이제 다 채워주고 나서 다시 추세 하단 높여주면서 지금의 역삼각 수렴 완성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152원이에요. 여기가 분기점이라고. 152원이. 요 5월 초에 요거 넘어갈 겁니다. 다시 이전에 짚어드렸었던 184원에서 188원 있죠. 요거 1차 목표가 보고 가실 수 있는 코인이고, 여기까지가 요 금방 짚어드린 요 맥점까지가 단순히 FTX발 과대낙폭을 다시금 채워주는 이 되돌림 반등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넘어가 줄 거라고. 최종 목표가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현 시점 기준으로 220원까지 중간에 샀다 팔았다 하면서 수익률 극한으로 제가 끌어올려 드릴 겁니다. 아직까지 이거를 헤드앤숄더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다 내려갈 거다 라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헤드앤숄더 아니라고 영상을 올려드리는 종목 중에 내려간 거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헤드앤숄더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개인 매매가 사실은 시장 변동성이란 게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급등 급락이 나올 때 혼자서 대응 자체가 불가능해요. 대응이라고 해봐야 다들 그냥 머리 하얗게 돼서 호가창만 보고 있는 게 대부분입니다. 추가 상승이 여기서 나올 것 같으면 거기서 홀딩을 할 수도 있어야 되고, 추가 하락이나 폭락이 나올 경우에 이걸 진짜 끝까지 버텨야 되나, 아니면 중간 손절을 해야 되나, 이런 것들 불안감들을 해소를 할 수 있어야 돼. 이걸 혼자서 할 수 있나? 안 된단 말이야. 항상 여러분들이 수익 마무리하고 나오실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보조 역할 끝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 대응은 뭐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뭐 이거는 나중에 보면 불화를 탁 쳐요 그냥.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